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어, 이번 그 영상은요, 그 열쇠지기 관련 키워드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뭐 간단해요. 디아블로 정말 쉽고 간단하고, 초보 입문자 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또 뭐였냐, 그 뭐, 뭐, 뭐냐, 그 현상금 사냥꾼 영상을 보시고 나서 또 이 영상을 또 보시게 되신 분들은 어, 열쇠지기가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열쇠지기는요, 지옥불 목걸이라든지 이런 목걸이, 지옥불 목걸이 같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있죠. 전설 차원문 장치, 그리고 레오릭의 후예, 그리고 두려움의 지옥문 장치, 아 죄송해요. 그리고 부패의 지옥문 장치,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열쇠예요, 열쇠. 이게 열쇠지기인데, 자, 지도를 드시고 보시면은, 자, 오막을, 이게 오막이죠. 서부 원정지, 제가 말씀드렸던 서부 원정지 오막을 제외한 일 막부터 이 막, 삼 막, 일 막, 이 막, 삼 막, 사 막, 이렇게 열쇠지기가 있어요. 일 막에 하나 있고 이 막에 하나 있고, 이렇게 일 막부터 사 막까지 각각 하나씩 열쇠지기 보스 몬스터가 존재합니다. 그 사람들 잡으면은 그 확률로 열쇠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잡아보니까. 그러니까 운이 들어오면 안 나와. 엔간하면 나와요. 두 번 돌면은 한 번은 거의 무조건 나온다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뭐 드랍률 높은 건 아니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그 고난의 별판 옆에 열쇠 모양으로 돼 있는 거. 예, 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른 거에 보시면 산막에 보시면은 이 돌보루, 돌보루 옆에 공포의 열쇠지기, 열쇠 모양 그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 공포의 열쇠지기 자리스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여기 들어간다 해도 뭐 어떻게 깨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일단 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못 찾고 헤매다 보면 이 보라색, 오른쪽 위에 미니맵 보시면 보라색 화살표 모양이 뜹니다. 예, 이렇게 지도에 깜빡깜빡 뜨죠. 잠깐만, 이거 좀 잡을게요. 존나 귀찮게 하네. 썩을 놈이. 한방 까면 어디서 캡처, 이씨. 자, 그래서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데 있죠. 여기를 가시면 되는 거예요. 어, 여기 아니네. 여기로 가셔가지고 자, 때려 죽이면 되거든요. <laughs> 잠깐만요. 때려 죽이면 되는데 가깝네, 이번 거. 이거 가깝구나. 그냥 이거 그냥 이, 다 깨는 것까지 영상을 찍어야겠다. 어, 다 깨는 것까지 영상을 찍을게요. 어차피 나도 필요하거든요. 지옥불 목걸이를 내가 못 맞추고 있었어. 이 지옥불 목걸이가 존나 짜증나는 게요, 그 옵션을 뽑아야 돼. 근데 그 옵션을 뽑는 게 계속 아이템을 제작해서 그 만들어내야 돼요. 보니까 랜덤 옵션을 뜨더라고. 아, 징그러워 죽겠어, 디아블로 진짜. 아니, 좀 피비피나 이런 거로 좀 재미를 뽑든지 해주지. 아이템 맞추는 거에 진짜 진절머리 날 것 같거든요, 제가. 일단 이렇게 하시고, 자, 이거 여긴 깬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완료라고 떠있죠. 그럼 깬 거예요. 예. 잡았는데도 그, 그 뭐냐, 공포의 뭐 장치라든지 그런 게 안 뜨면은, 그러면은 안 나온 거니까 미련은 버리시고 다시 방을 만드시면 돼요. 혼자서 돌 수 있으시면. 예, 그렇게 해서 다음에 아까 일 막에 갔던 고난의 발판, 여기 안, 안 갔구나. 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그, 아예 그 열쇠를 얻고, 그 다음에 그 열쇠로 차원의 문을 열어서 깨서 지옥불 목걸이를 만드는 과정까지, 예, 아예 한꺼번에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찍다 보니까, 어, 그것만 설명하면 너무 짧고, 어, 다 찍어서 아예 피부적으로 닿게, 어, 이게 스샷을 올리면서 올, 그 설명을 하면은 또 뭐 헷갈리시는 분도 있더라고. 예, 아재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저도 물론 아재지만, 그러기 때문에, 어, 설명으로 영상 촬영을 하면서 설명해 드리는 게 아무래도 직방이에요. 솔직히 직방이기 때문에 대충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돕니다. 한 바퀴 쭉 도시면서, 예, 그 몬스터들과의 교감도 하시고, 어, 아싸, 재사용 대기 시간. 자, 이렇게 하시면서 한 바퀴를 삥삥 돌아요. 돌다 보면 이렇게 보라색 화살표가 뜹니다. 뜨죠? 또 오른쪽 미니맵에, 예, 여기 가셔가지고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예, 잡아주셔가지고 잡으시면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죽어라. 오케이, 이렇게 하고 안 나온 거예요. 이게 이게 안 나온 거예요. 안 떴죠? 잘 봐요. 여기서 완료가 떴는데 안 나왔죠? 안 뜬 거예요. 이 씨발 블리자드. 아, 죄송해요. 아무튼 안 뜬 거예요. 안 나온 거예요. 예, 이게 백 퍼센트 드랍률이 아니라는 거죠. 예. <laughs> 노가다에 이은 또 노가다죠. 가뜩이나 지금 극옵션 뽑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것도 한 방에 안 나오니까 산 넘어 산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깼으니까 미련 없이 다음, 다음 막으로 옮깁니다. 자, 다음 막으로 가면 여기죠. 아, 나 저번에 여기 찾다가 잠들었는데 방금 전에. 아이씨. 아니, 저는 이게 고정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틀리더라고. 어, 계속 바뀌더라고. 두세 번 잡았을 때는 똑같았었는데 틀리더라고요. 자, 그렇게 한 바퀴 도시면서, 뭐야, 뭐 마크 있어 여기. 지도상에 뚫려있는데. 자, 노란색은 저건 아니니까 보라색 화살표를 따라가셔야 돼요. 노란색 약간 메인 캐? 그 현상금 사냥꾼 할 때 뜨는 그런 모양의 캐릭이기 때문에, 어, 열쇠지기 같은 경우는 보라색 화살표를 따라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보라색 몬스터이기 때문에 걔네들 잡아야 되겠죠. 잠깐만요. 어딨냐? 아, 오래 걸리면 짜증나는데 이거. 나와라.
아, 이쯤 되면 떠야 되는데, 보라색 화살표가. 아, 여기 아닌 것 같아. 근데 올라가야 될 것 같아. 가끔 가다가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왔는데 바로 옆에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존나 빡쳐가지고. 어, 노란색 화살표인가 설마? 아니다. 저거 그거 같네. 현상금 사냥꾼 그거네. 아, 보라색아 어딨니? 떠라. 일단 잠깐만요. 보페 소카르. 소카르 맞죠? 소카르. 소카르를 잡으면 되는데, 아, 반응피. 다음 저희가 한번 가볼게요. 소카르가 소카르인가? 아닌데? 어딨어? 뭐야, 뭐야. 안 보여. 뭐야. 아, 제가 잡을게요. 존나 귀찮게 하네. 아, 역시. 아, 현상금 사냥꾼이었어, 씨. 아, 짜증나. 아, 소카르가 아니었네, 씨. 소카르가 이런 모양이 아닌데. 길쭉한데. 어, 이쯤인가? 아닌데? 왜 안 떠? 보라색 화살표. 징그럽네. 얼마나 돌아야 되는 거야? 지나쳤나? 설마? 설마. 여기 안에 있을 리는 없을 테고. 오른쪽 한번 더 가봐야겠다. 자, 제발. 빨리 좀 떠다오. 어, 됐다. 떴네요. 자, 가봅시다. 자, 빠르게. 자, 이게 바로 소카르입니다. 예. 바로. 자, 이렇게 뜨죠? 예. 안 뜨면 또 안 나온 거기 때문에 떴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상자 나왔다고, 씨. 반짝이는 것도 아니고, 씨. 왜 보스급이 나와. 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다음 막, 마지막 사막. 사막 가서 두려움의 열쇠진 네카라트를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이고요. 이전 거 소카르는 사, 삼막이죠? 예, 삼막. 아니, 이막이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이막이네. 어, 이막이었고. 보통 거의 여기 지나가야 돼, 사막은. 무조건 지나가야 돼. 어. 맞네. 이쪽이네. 여기서 바로 아래로 내려가면 되려나?
맞네요. 좋았어. 아, 뭐야. 아이씨, 귀찮게. 자, 빠르게 잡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려움의 지옥문 장치. 자, 이렇게 네 개를 모았다고 가정하에, 자, 그럼 이걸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은, 이 열쇠를 사용하려면요, 신트리스트럼 일로 가야 됩니다. 그 마을로 가시면 돼요. 신트리스트럼으로 가셔서 이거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설명해 보시면 후의 영역으로 통하는 차원문을 엽니다. 신트리스트럼에 숨겨져 있는 타락한 거처 안에서 사용하십시오 라고 적혀져 있어요. 예, 고행 난이도 한정. 예, 고행 난이도만 된다는 거죠. 자, 보시면은 여기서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뜨죠. 자, 예전에 저 이거 찾으려고 한 바퀴 존나 돌았어 진짜. 못 찾아가지고 네이버 쳐가지고 결국에 알게 되는데 진짜 어이없는 곳에 있죠. 자, 여기서 논타겟으로 평탄대를 문에다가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교도 거처가 <laughs> 뜹니다. 여긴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찾은 사람들은. 와, 나 진짜 신기해 죽겠어. 아무튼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 포탈 그 장치 네 개를 주셨잖아요. 예, 보통 다 나오면 네 개예요. 왜냐, 일 마부터 사 마까지 한 개씩 가까이 있으니까 이 네 개를 다 엽니다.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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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다 떴죠. 두려움 영역, 후회 영역, 부패 영역, 공포 영역. 자, 여기는 고행으로 하면 꽤 난이도가 그래도 아파요. 야, 아프니까 그 조심하시고 한번 들어가서 다 깨서 지옥불 목걸이 만드는 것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나 여기가 제일 싫은데. 아, 아파. 좋았어. 뭐야, 자봉 아니었나? 좋았어. 이렇게 해서 이게 바로 재료템이에요. 레오릭 후에. 예, 이거 뼈가루. 이게 바로 재료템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깨고 나서 다음으로, 아씨, 나가는 포탈 없나 이거? 나가는 포탈 좀 만들어주지. 이렇게 해서 깨고 빠르게. 아까 맨 왼쪽 거 같죠? 후회 영역. 그 다음에 두려움 영역 가서, 자, 얘를 빨리 없애고, 여기도 되게 아파요, 가만히 있으면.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도 아템을 맞추시고 오시길, 네, 권유를 합니다. 예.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빨리빨리 죽어라. 오케이. 얘도 두 개 나왔네요. 오. 자, 이렇게 하고 또 다시 포탈 타시고, 이렇게 해서 깨시가지고 재료를 모으는 겁니다. 예. 재료가 하나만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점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공포 영역. 자, 빠르게 이에스씨. 자, 고 잡고 마지막. 오케이. 오, 세 개 나왔죠? 야, 근데 이게 세 개가 나와야 돼. 아, 존나 귀찮아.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남았죠? 하나 깨고 그 다음에 지옥불 목걸이를 만드는 과정까지 가도록 할게요. 빠르게 빠르게. 자, 부패 영역입니다. 마지막. 얘는 방, 그 스토리 진행하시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바닥에 이렇게 도토냄지가 깔려요. 독장판처럼. 졸라 짱나요. 이게 금방 죽여서 다행이지, 원래 같았으면 너무 아파가지고. 죽어라. 죽어. 자, 두 개 나왔죠? 어, 뭐야. 투구 나오네? 이렇게 하고 마지막 가고, 그런 다음에 이제 지옥불 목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불 목걸이를 만들 때 그 전에 칼데움에 가셔가지고, 아이고 잘못 갔다. 칼데움에 가셔서 숨겨진 야영지로 그 가셔가지고 여기서 그 도안을 사셔야 돼요. 지옥불 목걸이 만들기 전에. 얘한테 가셔서, 아, 얘가 아니구나. 어디였지?
안 할 거예요.
아, 얘, 얘.
내가 조그맣다고 물건을 훔치려고 했다가 거예요.
항상 꼬맹이 가서 잡화점에 가셔서 지옥불 목걸이 도안 이거를 하셔야 돼요. 예, 반드시 이것을 하셔야 됩니다. 예, 명심하셔야 돼요. 이것을 하셔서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가서 아색 쪽에 있는 사람일 텐데, 예, 이렇게 장신구 제작에 들어가서 자기 그 속성에 맞는 힘이면 힘, 지능이면 지능, 민첩 민첩을 가서, 저는 힘이죠, 야만용사니까 가서 만드시면 돼요. 자, 최대 두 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존나 짜증나네. 아, 심장이 하나가 부족해가지고, 씨. 아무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발, 제발, 아이, 영상 올리는 김에 제발 하나 떠주라. 제가 아직도 이걸 못 맞췄어요. 짜증나게. 제발 떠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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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제발. 아, 아깝다. 아, 이거, 아, 이거 굳은 거예요. 버려야 돼요. 자, 마지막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자, 과연? 아, 씨발, 진짜. <laughs> 짜증나네, 진짜. 어, 근데 고대네? 어, 근데 고대가 나왔네? 와, 진짜 어이없다. 근데 고대가 나와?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아, 고대면은 옵션도 고대처럼 달라고, 제발 좀. 아, 짜증나. 이거 안 나와, 이거. 이것만 하는데 하루 왼종일 시간 버려, 여러분들. 아, 짜증나, <laughs> 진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옥불 만드는 과정까지 봤고요. 보시다시피 옵션이 다 달라요. 고대가 떴는데도 이 족같은, 아, 이, 그 개 같은 옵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작 같은 옵션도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계속 꾸준하게 돌림놀이 하듯이 계속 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일단 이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시고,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 열심히 노가다 하시면 되세요. <laughs> 열심히 노가다 하시면 되니까, 어, 아무튼, 어, 모르셨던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편에는 좀 더 유용한 영상을 올릴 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